어떻게 보셨어요, 배우들 연기는?
거기에 이제 그 구자윤 역할을 하는 김다미 씨 있잖아요.
아, 네.
신인 배우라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굉장히 연기를 인상 깊게 봤습니다. 신인 배우 같지 않게 그 다양한 표정 그리고 다양한 그 느낌을 주는, 처음에 봤을 때 너무 평범한데 볼수록 약간 달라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
그 아이 일단 계속 찾아봐요. 아신다고요? 붕어딸보단 훨 낫다.
맞아요. 천오백 대 일이 괜히 천오백 대 일이 아니더라고요.
안 그래?
그리고 저는 사실 뭐 김고은, 김태리에 이어서 요번 이천십팔 년이 낳은 혜성은, 신성은 이 버닝의 전종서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, 와, 이 영화 보고 아니, 김다미다 이렇게 결론 내릴 만큼,
느낌도 둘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. 외모 느낌에서도.
그쵸.
예, 예, 예.
김고은 느낌도 있고 뭐 정말 그 순박함과 잔인함, 그쵸.
당신들하고는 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애들이긴 하지.
그리고 굉장히 또 스마트한 지적인 면도 있으면서도 순진무구하기도 하고 아주 그 묘한 걸 다 가진 배우 얼굴이다 싶었고요. 조민수 씨 연기는 어떻게 보셨어요?
그러니까 배우 조민수 씨는 이제 개인적으로 연기를 잘하는지 알고 있는데 이 영화에서는 좀 유독 약간 떠 보인다.
음. 음. 아.
같이 결합이 안 돼 보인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.
아.
백발 연기라든지 백발 분장이라든지 뭐 주근깨 분장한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느껴지는데 그 영화 진행 흐름에서 약간 떠 보이는 느낌이 들었고,
음. 음. 떠 보인다는 거 저도 좀 인정해요. 근데 저는 조민수 씨 연기도 연기지만 분장이 또 한몫을 했다 싶어요. 그 말씀하신 백발 주근깨 차이나타운의 김혜수 씨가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봤어.
예.
그렇기 때문에 이미 약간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조민수 씨의 새로운 도전, 이 닥터 백 이 연기가 신선함을 좀 우리한테 발산시키지 못하는 그게 좀 있었다 싶어요. 또 뭐 박희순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셨어요?
박희순 씨는 항상 연기를 잘 하시니까 역시 박희순 씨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
아니, 연기 진짜 너무 잘하고 뭘 맡겨도 제대로 하잖아요.
그럼 괴물이에요, 괴물.
이번에도 이 미스터 최를 너무너무 잘했는데, 그러니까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배우, 명배우이긴 한데 스타가 아니다 보니까 이 주연, 뭐 특히나 원탑 주연 이런 건 맡겨지지가 않는, 그건 저 개인적으로 안타깝긴 한데 정말 뭐 연기는 최고다 싶고.
통제 못해요. 통제 안 돼요. 그만 처리하자. 애들이 어디 보통 애들인가. Good shot.
그런 면이 없잖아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제 생각에도. 예.